20번 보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3차 함수 fx에 대해서 f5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얘의 값이 존재한답니다. 절대값이었네. 그 다음에 모든 실수 fx에 대해서 x에 대해서 얘를 만족한다고 하네요. 뭐 그렇답니다. 뭐부터 봐야 되노? 가부터 볼까요? 일단 0을 대입해주면 0분의 0꼴이 돼야겠죠. 값이 존재한다고 하니까 분모가 0으로 가고, 분모가 0으로 가면 일반적으로 무한대가 나와야 되는데 무한대가 아니란 말은 f0이 1이 돼야겠네요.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게 대입해주면 0분의 0꼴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f0-1이 0이 되어야 된다. 그러므로 f0은 1이다. 그죠? 그러면 봅시다. 두 번째로 fx-1을 hx로 좀 바꿔볼게요. 그렇게 되면 저기 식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절대값 hx 요게 되는데 얘가 존재한다라는 얘기죠. 그럼 사실 얘가 무슨 뜻이냐면 이 식 자체가 y equal 절대값 hx 얘의 0에서의 미분계수죠.
0에서의 미분계수인데 일단 h0은 0이에요. h0은 0. 그럼 x축과 만납니다. 절대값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데 미분계수가 존재하기 위해선 제곱인수를 가져야 됐죠. 그러니까 x축이 hx의 접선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hx가 제곱치환계수 1이니까 x제곱을 인수로 가져야 되고요. 뭐 뒤에는 잘 모르겠다. 마이너스 a라고 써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럼 hx 자리에 fx-1을 딱 써주게 되면 fx는 x제곱 x-a 플러스 1이 되겠네요. 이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그냥 대입해주면 되나? 0 대입하면 0보다 작을 때 클 때 나눠서 할까요? X가 0일 때. 그냥 바로 대입합시다. 대입할게요. 대입해주게 되면 저기 xfx가 xfx라는 식이 x세제곱 x-a에 플러스 x가 되죠. 그래서 저기 있는 부등식이 어떻게 되냐면 x세제곱 x-a 플러스 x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x. 그래서 식을 잘 정리해주면 x4제곱 마이너스 ax 세제곱 플러스 4x제곱, 얘가 항상 0보다 크네요. 뭐 그렇답니다. 그러면 이게 항상 만족돼야 되죠. 그 말은 요거를 gx라고 잡았을 때 Gx의 최소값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여기 부등식이 모든 실수에서 만족될 수 있겠죠. 그래서 최소값을 구해봅시다. G'X 4x 세제곱 마이너스 3ax제곱 플러스 8x 인수분해 해주면 x로 묶어주면 4x제곱 마이너스 3ax 플러스 8 이렇게 나오네요. 왜노? 뭐가 문제가 많노? 괜히 이렇게 했나? 요걸로 안 되나? 그냥 여기서 봐야 되나요? 일단 이거 킵해두고 지금 현재 gx가 x제곱으로 묶어주게 되면 x제곱에 마이너스 ax에 플러스 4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앞부분이 0보다 크거나 같죠. 그래서 여기 뒷부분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래야지 여기 있는 부등식을 만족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말이 뭐냐면 여기 x축에 있을 때 여기 있는 2차 함수가 이렇게 되든지 뭐 접하든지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고. 그렇게 되면 a의 범위가 나오겠죠. 이걸로는 안 되나? 그래요. 그래서 세 번째 판별식 d를 써주면 d는 a제곱에다가 b제곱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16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래서 나오는 게 a의 범위가 마이너스 4에서 4 사이가 돼야겠네요.
가조건과 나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그런 a의 범위가 마이너스 4부터 4까지입니다. 그럼 이제 fx 값 구해보면 되겠죠. 현재 나온 게 fx 여기 있죠. Fx는 x제곱 x-a 플러스 1입니다. 그때 f5를 계산해 보면 25에 5-a에 플러스 1이죠. 그럼 언제 최대가 될 것이냐? 여기는 a 자리에 마이너스 4가 들어가면 최대가 되겠죠. 그래서 최대를 구해보면 25 곱하기 9 플러스 1이겠네요. 25에다가 9를 곱해주면 4, 225, 226, 20번에 226. 일단 쓰인 개념을 봅시다. 일단 여기서 쓴 게 분모가 0으로 가는데 뭐 분자가 0으로 간다 뭐 그런 것들. 그러니까 부정형의 극한이죠. 그 다음에 절대값 함수의 미분 가능성. 절대값 함수의 미분 가능성. 그 다음에 그 미분의 부등식의 활용. 그 다음에 뭐 판별식도 썼죠. 판별식. 아니 근데 이걸로 안 되나? 일단 지금 이 과정을 안 썼는데 그 최소값을 구하고 싶었다고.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왜 이걸로 안 될까? 내가 못하는 거겠죠. 뭐, 넘어가겠습니다.